성교통에 대해서 질문하셨는데요. 관계 시에 아프고, 그러니까 성교통 증상이 있고 성교 후에 출혈, 또한 성교 후에 또 밑이 빠질 것 같은 그 통증, 이렇게 증상들이 있는 분이에요. 관계를 가질 때 질 점막이 약해져 있으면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질이라고 하는 게 이게 관처럼 생겨져 있고 안쪽에 질 점막이 나의 외부에서부터 들어오는 균에 대해서 방어할 수 있는 중요한 부위가 되는데요. 질 점막이라고 하는 부분 촉촉하게 윤기가 되면서 우리 몸에서 가장 취약할 수 있는 질 부위를 보호하고 있는 부위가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성교통이 있고 성교 출혈이 있으면서 성교 후에 통증까지 있다는 부분은 질 점막이 굉장히 약해졌다는 뜻이에요. 질문 글에도 남겨져 있듯이 안쪽이 헐어 있으면 그럴 수가 있다고 얘기하는데, 질부터 경부 쪽까지 피부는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물리적인 자극이나 혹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균, 그리고 나의 기본적인 그냥 컨디션, 아, 너무 피곤해요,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라고 하는 컨디션에 대해서도 질 점막이 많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질 점막은 약하고 이제 문제가 발생되어 있는데 외부에서부터 들어오는 물리적인 자극에 대해서 마찰이 되게 되면 이 부분에 이제 찢어지거나 상처가 나면서 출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학적인 치료로는 질 점막의 재생과 질부터 경부 쪽까지 해당하는 환경에 대해서 염증 환경을 해독하고 그리고 면역력을 높여줄 수 있도록 하는 부분에 들어가는데요. 질경부 심부침 치료와 약침 치료, 그리고 면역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한약 복용 등을 같이 병행하게 됩니다.